아내와 장인어른의 관계가 악몽보다 끔찍합니다. 결혼식 날 아내는 제 귀에 속삭였죠. 오빠, 우리 아빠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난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. 그 말을 들었을 땐 몰랐습니다. 그게 축복이 아닌 저주였다는 걸. 장인어른은 오래전 이혼 후 아내 하나만 바라보며 살았다 합니다. 하지만 그건 양육이 아니라 집착이었습니다. 어느 날 그는 제 아내의 손을 꼭 쥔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. 우리 딸은 내 여잔데. 평생 그래왔어. 순간 등골이 오싹하게 식었습니다. 발리 여행. 제가 늦게 도착했을 때 호텔 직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미 부부팀으로 체크인 하셨습니다. 같은 방에서 이틀째 지내고 계십니다. 방에 들어서자 침대 위엔 아내와 장인어른의 속옷이 뒤엉켜 있었고 짙은 체취가 방 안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. 그건 가족의 냄새가 아니라 원초적이고 금지된 쾌락의 냄새였습니다. 수영장에서 본 둘의 모습은 연인 그 자체였습니다. 손을 잡고 입술이 닿을 듯 속삭이는 모습. 제가 다가가자 황급히 손을 놓았고 아내는 제게 안기며 속삭였습니다. 오빠 왔어? 나 너무 기다렸어. 그 목소리 속엔 사랑이 아니라 들켜도 좋다는 금기를 즐기는 기묘한 환희가 숨어 있었습니다. 결국 전 폭발했습니다. 너희 둘 언제부터 그랬어? 아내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. 언제부터라니? 난 태어날 때부터 아빠와 함께였어. 오빠 몰랐어? 우리 사이에 끼어든 건 오빠라고. 그리고 장인어른이 뒤에서 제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. 자네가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야. 우리 원래 둘이었거든. 그 말에 제 눈앞이 새까맣게 물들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총을 들었습니다. 아내가 잠든 옆에서 장인어른이 태연히 웃고 있었습니다. 이제 어떻게 할 거지? 자네가 감당할 수 있겠어? 방아쇠를 당겼습니다. 콩 귀를 찢는 폭음, 피로 물든 시트. 눈을 뜨니 아내가 제 손을 붙잡고 있었습니다. 오빠, 이제 우리 영원히 같이 있자. 아내의 미소는 피투성이었고 그 눈빛엔 광기가 담겨 있었습니다. 저는 이미 미쳐버린 겁니다. 지금도 귀에 울립니다. 그녀와 장인어른의 웃음소리가. 그리고 저는 아직도 그 방 안에 갇혀 있습니다.